뭐 사고 싶어?
초코 발라봐.
사자가 풍선 먹어버리면 어떡하니?
어떡하지, 사랑아, 그럼?
그럼 어떡해?
그럼 집에서 어디 가?
따뜻한 날씨 오면 여기서 잔디밭에서 돗자리 피고 밥도 먹을 수 있고.
음, 맞아.
어. 여기 넓어서 비눗방울 놀기 하기에도 되게 좋아.
그러지? 전주동물원은 그게 참 좋아.
뭐야?
엄마는 사자 보고 싶은데 차라리 코끼리 보고 싶어?
코끼리랑 사랑이는 코끼리야.
응.
이번엔 치타랑 보고 싶은데?
치타랑 코끼리랑 보고 싶어?
어.
치타랑 코끼리 어디로 가야 되나?
어, 밑에 좀 해줄게.
보고 있어.
뭐, 이거 괜찮지?
우리 맞지 말랬어. 어.
이렇게 다시 오는 거 아니야?
와, 사자 진짜 크다. 무서워 지금.
아, 무서워.
<laughs> 무서워 지금. 다른 것도 보러 갈래?
가자.
와, 여기 사자 보고 있어, 사랑아. 네, 멋져?
호랑이가 자고 있네.
어, 호랑이 자고. 나 이쪽 곰 있는 데 갈까요?
아까는 한 마리였는데.
보이지?
뱀 자고 있다.
뱀이 자고 있나 봐.
다른 동물도 보고 싶은데?
어?
고릴라. 원숭아.
원숭이 어디 있지?
원숭이 여기는 없나 보다.
저기 있다, 위에 있다. 저기 나무 위에 올라가.
저 왼쪽에 있대요.
어, 사랑아, 여기 맨 꼭대기 위에 있어.
어떤 거?
저기 위에 보여? 나무 만지고 있어.
아무도 안 보나 보다.
어.
아빠, 아빠 안아줄게, 엄마.
원숭이 이름은 다람쥐 원숭이래. 다람쥐 원숭이.
뭐하지, 엄마?
엄마 옆에 딱 붙어 있잖아.
그런데 왜 움직여?
아까도 움직이지. 봐봐, 아가 원숭이 보이지? 보이지?
어.
잘 안 보여? 엄마가 올려줄까? 봐봐, 저 엉덩이 봐봐.
사랑아, 아빠가 안아줄까?
엉덩이에
미어캣이
왜요? 이렇게가 뭐하지, 엄마?
미어캣은 원래 모래가 많은 사막에서 살아. 음, 그래서 땅굴을 파. 들어. 땅굴로 들어갔어. 불 속으로 쏙 들어가 버렸네.
나오지?
저 호수 일로 와야 돼.
한참 빨 말랑 이렇게 놀고 있다. 미안, 미안, 미안.
<laughs>
잘 안 보이는 것 같아.
해야 돼.
같아, 사슴.
안 보일 때 어떻게 해야 돼, 선글라스?
커서.
살짝 올리고 봐야지. 보여, 안 보여, 이제?
네.
이제 보이지?
이건 안퉁이
원숭이라고?
염소.
염소.
검두.
음, 안경 내려.
사장님 사슴 안 볼래요?
마라 마라 마라래 마라.
쥐래.
마라.
아, 너무 커.
마라래 마라. 엄청 잘 달리기
사랑아, 왜 이렇게 귀여워? 패션 어쩔 거야?
내가
늑대가 있나 보다. 우와, 뭐야, 커, 여긴 또. 있, 있겠지?
있어요.
음, 안 보인다. 아쉽다.
안 보여? 잘 모르겠어?
사랑아, 안경 벗어도 안 보여?
응.
어떡하지? 아빠가 그럼 높이, 높이 높이 안아줄까?
아니야.
<laughs>
그래도 땅이 안 보여.
그래.
어.
여기서 보이는 게 아니고 누워있는 거, 그치?
텀이.
응. 뭐 생각보다 전주동물원이 많이 마셨죠?
음, 네. 여기 그래도 옛날에는 미어캣이나 다 이런 데 있었는데 미어캣도 조금 미어캣 어 실내에 있고 일단 동물들이 시멘트에 있는 것보다 좀 자연 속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.
실외에 있고 코로나. 음.
그나마 조금
자연 동물원 같은 느낌?
어 좀 아늑한 느낌이 들지?
자연? 이건 그런가? 음.
<laughs>
슬슬 봄 준비하나 봐.
어, 어, 그치.
이제 나무들이 핀다 꽃을.
매화 폈네, 매화.
음.
사랑아, 이거 봐. 꽃 폈다, 꽃. 매화꽃.
아,
사랑아, 하마 좋아요?
보인다, 쭉.
네.
하마.
우리 애 저번에 하마책 읽었잖아, 사랑아. 하마 코랑 눈이랑 다리는 짧은데 물속을 되게 좋아한대, 하마는.
사랑아, 안경 벗어야지. 어? 끼리 안녕했어?
안녕, 나랑 또 만났네.
매화 많은가 보다.
그냥 보고 싶었는데 코끼리까지 일어났었는데.
서로 밥 먹는다. 사랑아, 뭐야, 이거 뭐야 이거? 사랑아, 이거 뭐야? 재밌었어? 또 다른 거 타고 가자. 그래, 아빠 좀 다른 거 타고 가자.
엄마 닦아? 아빠 안녕, 얘들아, 아빠 안녕.
여기 왜 나 여기도 왜 구멍 있으니까 좋은 방법이다, 아빠.
어, 어. 그래?
응.
<laughs> 삼촌, 삼촌도 준비하세요. 삼촌도 탄대요, 같이. 삼촌 안 탄대, 사랑아.
엄마도 삼촌도 이번에 아빠도 사랑이도 이렇게 살 건데.
같이 탈 거지?
응.
그래.
안녕.
사랑아, 미안한데 아빠는 이거 못 타. 무서워서. 아, 아빠는, 아빠는 안 돼.
가자! 출발!
출발.
어때?
재밌어요.
벌써부터 재밌어? 엄청 큰다. 이거는 뭐라고 하냐면 관람차야, 관람차. 응. 저기 멀리까지 주차장까지 다 보이지?
응.
여기가 여기 놀이공원에서 가장 높은 곳이야. 아파트까지 멀리 멀리 다 보인다. 그치?
응. 아,
우리 사랑이 엄마랑 같이 관람차 타니까 어때요?
좋아요.
좋아요. <laughs> 우리 사랑 여기서도 선글라스 끼고 있어?
네.
선글라스 좋아?
응.
오케이.
혼자 탈 거예요?
혼자는 안 돼, 사랑하지.
사랑아, 가자.
가자.
이렇게 검역소가 있고요. 어, 여기는 큐알코드로 전자 출입명부를 작성하는 데고, 여기서 입구가 이렇게 있습니다. 이곳이 전주 동물원 주차장입니다. 넓죠? 근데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오십 분인데 벌써 꽉 찼어요.